KCC입니다. 만약에 지금 가격에서 좀 더 매도세가 밀고 들어온다면 이십이만 구천 원부터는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자리란 점 말씀드리고요. 반등 없이 이십이만 구천 원을 바로 깨고 들어온다면 저는 이십만 원 부근에선 버텨줄 수 있다는 판단이고, 반등이 들어왔을 때 추세적 상승으로 보고 가져가기보단 짧게 수익 내고 나와야지 또는 반등이 나왔을 때 손해를 줄여야지와 같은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게 현재 업황과 시장 분위기로는 맞다는 판단이고요. 반등이 들어온다면 우선은 전저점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십육만 원에서 저항받고 밀릴 수도 있지만 크게 밀리지 않고 살짝 조정받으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흐름을 보인다면 이십육만 원을 뚫었을 때 이십구만 원까지 투자 의견을 드리고요. 전쟁 종결과 같은 시장이 환호할 만한 이슈 등으로 꼭 전쟁 종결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그와 같이 수급이 강하다면 하락 추세 때 상단을 일시적으로 뚫을 수 있다는 판단하에 삼십팔만 원까지 도전해보는 전략으로 말씀드리는데, 이십구만 원을 돌파하면서 큰 하락 추세를 이겨냈으니 더 갈 거야 하다가 오히려 한방 먹을 수도 있는 자리가 삼십팔만 원 구간이다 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